네, 오늘은 차용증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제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모에게 2억, 부에게 2억을 각각 무이자로 10년간 빌리면 이건 증여에 해당하나요? 라는 질문인데, 이 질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관련된 규정을 알아야 됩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 어떤 규정이 있냐? 금전을, 돈을 무상으로 대출하는 이에 따른 이익의 증여, 타인으로부터 돈을 무상으로 대출받았다. 그러면 다음의 금액을 증여재산가액으로 한대요. 그 다음의 금액이 뭐냐? 대출금액의 적정 이자율을 곱한 그 금액을 증여재산으로 본답니다. 이렇게 상속세 및 증여세법에서는 금전을 무상으로 대출하는 거에 대한 이익 증여 규정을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그런데 다만 단서가 있죠. 일정 금액 이하는 제외한답니다. 그 관련 규정이 여기에요. 적정 이자율은 잘 찾아가 보시면 지금은 4.6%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6.9%였죠. 이 규정을 천천히 읽어보면 좋겠지만 규정이 조금 복잡하니까 조금 단순화된 사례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 이자율은 4.6%입니다. 빌려준 돈은 2억입니다. 이걸 곱하면 1,000만 원이 안 된대요. 그러면 아까 그 이 단서 규정에 따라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금액 미만, 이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증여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그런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자녀한테 2억을 빌려준다고 하더라도 한 번만 빌려줬으면 관련된 이자를 수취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지금 2억을 빌려줬다는 걸 세무서가 인정했다는 그런 전제로 말씀드린 거예요. 2억이 정말 준 게 아니라 빌려줬다는 건 아주 주의해서 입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아버지가 2억을 자녀한테 빌려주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어머니도 빌려주고 싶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렇게 어머니도 이렇게 빌려줄 수 있냐, 2억을 동일한 자녀한테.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왜 안 되냐면 부모로부터 재산을 증여받은 경우에는 그 증여받은 재산가액을 합산해서 과세가액을 계산한답니다. 상증세법상 부모님을 동일인으로 본다는 그런 규정의 하나입니다. 그래도 빌려주고 싶은 분들을 위한 방법은 있습니다. 상증세법 47조에 이 동일인에 대한 규정이 나옵니다. 이 동일인이 누구냐? 증여자가 직계 존속인 경우에는 그 직계 존속의 배우자를 포함한답니다. 여기에서 이 배우자는 법적인 배우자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혼을 한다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겁니다.
참고로 우리가 이혼을 한다고 하더라도 증여재산 공제 5천만 원 있죠. 여기서 이 규정은 직계 존속이기 때문에 이혼을 한다고 해도 직계 존속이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이혼을 해도 5천만 원은 한 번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와 어머니가 저한테 1억 5천씩 주신다고 해보죠. 전 합쳐서 3억 원을 받게 됩니다. 이때 5천만 원은 한 번만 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증여재산은 합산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증여세를 계산하면 4천만 원이 나옵니다. 근데 이혼을 하셨다. 증여재산 공제는 5천만 원을 한 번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와 어머니 반반 적용 가능한 거죠. 그런데 적어도 이혼을 했다면 증여재산이 합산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증여세를 계산해보면 합쳐서 3천만 원이 나오겠네요. 결국 이혼을 통해서 얼마의 세금이 줄었냐? 3억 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1천만 원의 세금이 줄었습니다. 물론 증여재산 금액이 올라간다면 당연히 이 차이는 조금 더 커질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각각 돈을 빌려줄 수 있는 거죠. 2억씩. 그렇다면 재혼은 어떨까요? 이게 증여세법 집행 기준입니다. 증여재산 합산 시 유의사항. 동일인에는 증여자가 직계 존속인 경우 직계 존속의 배우자를 포함한답니다. 만약에 아버지다, 아버지의 배우자, 할아버지다, 할아버지의 배우자가 동일인으로서 하나로 합산돼서 계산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동일인은 아닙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계부, 계모일 경우에는 동일인에 포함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